자, 여러분의 데이터 정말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우리가 보통 파일 저장하거나 이메일 보낼 때 암호화 되니까 괜찮아 하잖아요. 근데요, 그 데이터가 진짜로 사용되는 아주 짧은 순간은 어떨까요? 거의 모든 보안이 속수무책이 되는 바로 그 틈새. 오늘 바로 이 사용 중인 데이터를 지키는 최첨단 기술에 대해 한번 파고 들어보겠습니다.
네, 그쵸. 보통 우리가 데이터 보안이라고 하면 딱 두 가지를 떠올리잖아요. 하드디스크에 가만히 잠자고 있는 저장된 데이터, 또 인터넷으로 막 오고 가는 전송 중인 데이터. 이 둘은 뭐 암호화로 아주 꽁꽁 싸매져 있죠. 근데 진짜 중요한 순간, 그러니까 씨피유가 이 데이터를 딱 불러와서 뭔가를 계산하는 바로 그 찰나, 그 순간은 과연 안전할까요?
바로 여기가 데이터 보안의 진짜 숨겨진 약점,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요, 컴퓨터가 실제로 일을 하려면 암호화된 데이터를 메모리, 그러니까 램 위에서 잠깐 풀어야만 해요. 어쩔 수 없이요. 바로 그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의 모든 소중한 정보가 완전히 맨몸으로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는 겁니다. 정말 아찔하죠?
자, 그래서 이 결정적인 틈을 막기 위해 등장한 기술이 있습니다. 그 이름이 바로 기밀 컴퓨팅이에요. 이건 그냥 보안 패치 수준이 아니라 데이터 보안의 판 자체를 바꾸는 그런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기밀 컴퓨팅이 뭐냐? 한마디로 아까 말한 그 사용 중인 데이터를 지키려고 태어난 겁니다. 중요한 건 이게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하드웨어 기반 기술이라는 거예요. 데이터가 메모리에서 처리되는 그 찰나의 순간까지도 암호화 상태를 꽉 붙들고 있어서 해커가 엿볼 틈 자체를 안 주는 거죠. 정말 원천 봉쇄하는 개념입니다.
그럼 이 기술이 뭘 하려는 거냐? 목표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. 첫째는 당연히 아주 민감한 데이터들 있죠? 뭐 기업의 일 급 비밀이라던가 개인 의료 정보 같은 것들을 보호하는 거고요. 둘째는 우리가 클라우드에 데이터를 맡겨도 그 누구도, 진짜 심지어 그 클라우드 회사 직원조차도 우리 데이터를 못 보게 하는 거예요. 데이터의 진짜 주인인 나라는 걸 보장해 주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, 이게 중요해요. 언제든 뚫릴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아예 물리적인 하드웨어 자체의 보안을 딱 심어서 신뢰도를 끝까지 끌어올리는 겁니다.
와, 그럼 이 디지털 요새라는 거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? 원리는 의외로 간단하게 상상해 볼 수 있어요. 여러분 컴퓨터 씨피유 안에 그 누구도 열쇠가 없는 완전 잠긴 블랙박스가 하나 들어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
이 블랙박스를 기술 용어로 뭐라고 부르냐면요. 바로 신뢰 실행 환경, 영어로는 티이이라고 합니다. 뭐 enclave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 공간이 기밀 컴퓨팅 기술의 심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, 이 티에이라는 게 뭐냐면 CPU 칩 안에 물리적으로 만들어진 진짜 완벽하게 격리된 안전지대예요. 아까 상상했던 바로 그 잠긴 블랙박스인 거죠. 그래서 운영체제도, 시스템 관리자도, 심지어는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클라우드 회사도 이 안은 절대로 들여다볼 수가 없어요. 모든 민감한 계산은 오직 이 안전한 상자 안에서만 딱 이루어지는 겁니다. 이 블랙박스가 그냥 뚝딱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요. 몇 가지 핵심 기술이 뭉쳐서 만들어져요. 자, 먼저 인텔의 에스지엑스나 에이엠디의 SEV 같은 기술이 이 신뢰 환경이라는 격리된 방을 만듭니다. 그리고 증명이라는 기술로 이 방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이 해킹당하거나 변조되지 않은 순정 상태라는 걸 확인시켜줘요. 이거 믿어도 돼! 하고 도장을 찍어주는 거죠. 물론 이 모든 건 CPU 같은 튼튼한 보안 하드웨어가 받쳐주니까 가능한 거고요. 가끔은 동형 암호 같은 진짜 신기한 기술도 쓰이는데 이건 데이터를 암호화한 채로 그냥 계산해 버리는 거예요. 정말 대단하죠? 이 네 가지가 딱 합쳐져서 철옹성을 만드는 겁니다.
자, 그런데요. 이렇게 강력해 보이는 기술이라고 해서 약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. 아직 완벽하진 않아요. 기밀 컴퓨팅이 우리 일상에 진짜로 착 하고 자리 잡으려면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좀 있습니다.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근데 정말 재밌는 건요. 이런 문제점들을 업계가 그냥 보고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벌써 해결책을 찾아 나서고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암호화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성능 저하 문제는 더 빠른 반도체를 만들어서 해결하려고 하고요. 이거 개발하기 너무 복잡한 거 아니야? 하는 문제는 RISC-V 같은 오픈소스 씨피유로 진입장벽을 낮추고 있어요. 뭐 지피유 같은 주변 기기와의 신뢰 문제나 OS 호환성 같은 어려운 문제들도 아예 가상 머신을 통째로 격리하는 식으로 똑똑하게 풀어가고 있죠. 그러니까 이 기술이 그냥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화하고 있다는 겁니다.
네, 이런 도전 과제들이 있긴 하지만 그걸 뛰어넘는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. 기밀 컴퓨팅이 열어갈 미래는 정말 밝다고 할 수 있어요. 특히 업계 진짜 거물들이 너도 나도 힘을 합쳐서 이 기술을 미래 디지털 세상의 기본 주춧돌로 만들고 있거든요.
그렇죠. 미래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 기밀 컴퓨팅 컨소시엄, 줄여서 씨씨씨라는 조직이 있는데 여기에 참여하는 회사들 이름을 보면 와, 입이 떡 벌어집니다. 칩 만드는 인텔, 에이엠디, 클라우드 시장의 거인인 아마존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. 평소에는 서로 엄청나게 경쟁하는 회사들이잖아요. 근데 이 기술을 위해서는 모두가 한 배를 탔다는 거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기밀 컴퓨팅이 그냥 반짝하고 사라질 유행이 아니라 미래 산업의 표준이 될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.
그러니까 결국 기밀 컴퓨팅은 그냥 데이터를 지키는 기술 그 이상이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상상해 보세요. 여러 병원이 각자 가진 민감한 환자 정보를 서로에게 전혀 보여주지 않으면서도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엄청나게 똑똑한 에이아이 의료 모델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연합학습이라는 건데 이런 미래 기술이 가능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? 바로 신뢰의 기반이 필요하겠죠. 그 기반을 깔아주는 게 바로 기밀 컴퓨팅입니다. 이 기술의 진짜 가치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.
자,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이제 데이터가 석유보다 더 비싼 자산이라고 하잖아요. 이런 세상에서 내 데이터가 처리되는 그 아주 짧은, 짧은 순간의 프라이버시를 지키는 것. 이게 과연 일부만 누릴 수 있는 사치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당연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일까요? 어쩌면 그 해답을 바로 이 기밀 컴퓨팅 기술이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